초반 고려 공략 이 부 독립. 일 부에서 놓친 세팅 몇가지. 장군 제도 교체 자동화 매우 편리함. 후방 요새 철거, 경주 등에 있는 요새를 철거하고 개성 전방의 요새만 남겨서 예산 절약하기. 지도의 녹색이 요새 건설 지역입니다. 독립전에 자주 하는 질문. 해적 어떻게 잡아요? 못 잡아요. 보안을 욕하시면 됩니다. 독립전에는 해군을 다 뽑아도 못 잡습니다. 어선 서른네 척, 전통적 갤리선 열다섯 척이 있어도 천삼백오십이 년까지 해적 처리가 안됩니다. 이쯤이면 아무것도 안해도 홍건적의 난이 터져서 곧 독립할 수 있을 때예요. 독립을 해서 해적 소굴을 박살을 내야 없앨 수가 있거나 줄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을 엿먹이는 이런 이벤트들이 나오더라도 이 악물고 참아야 해요. 몽골 귀족 제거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테스트해봤습니다. 몽골의 통치 이벤트로 첫 번째 이벤트 선택지를 고른 경우 몽골 문화를 가진 귀족들을 추방하거나 사형시켜 부마국을 벗어날 수 있습니다. 단 주의할 점은 부마국에서 벗어나도 독립과는 관계가 없으며 부마국을 제거하는 이벤트라는 부분 주의해주세요. 몽골 문화를 가진 귀족은 사회에서 국민 탭을 선택한 후 다시 인물 탭을 선택하여 필터에서 귀족을 선택하면 쉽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문화는 각 캐릭터의 마우스 오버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 후 마우스 좌클릭이나 우클릭으로 인물 선택지를 띄워 추방을 할 수 있습니다. 추방에는 안정도를 이십이나 소모하며 그 밖에도 추방되는 인물의 계층 만족도를 오 퍼센트 내리고 이 년간 약간의 비용이 증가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추방으로 안정도를 소모하면서 부마국을 떼면 되는 걸까요? 정답은 아닙니다. 확인 결과 이벤트가 뜨기 전까지는 몽골계 귀족들이 없다가 몽골의 통치 이벤트가 뜸과 동시에 여러 명의 몽골 귀족들이 생겨나는데요. 이 숫자가 여덟 명이든 아홉 명이든 랜덤으로 추가가 됩니다. 지금 나오는 영상의 경우 여덟 명이 추가된 케이스인데 미리 안정도에 풀 투자를 해서 모은 사십삼 회 안정도로 두 명을 추-, 추방하고도 여섯 명이 남습니다. 이 여섯 명을 추방하기 위해서는 안정도가 백이십이 필요하죠. 문제는 천삼백사십칠 년에 세 명이 남고 안정도가 육십이 필요한 상태였습니다. 천삼백사십구 년에는 두 명이 남았는데 흑사병이 터져서 안정도가 필요한데 흑사병에 무력해지는 문제가 터졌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추방을 다 못한 상태에서 홍건적이 나오고 천삼백오십삼 년에 독립이 되었네요. 약 십삼 년간 추방을 했는데 이 이벤트는 빠르게 진행하는 게 오히려 손해를 많이 보게 됩니다. 부마국은 빠르게 뗄 필요가 크지 않아요. 빠르게 떼겠다고 안정도에 투자하느라 그만큼 경제 발전이 늦어졌고요. 흑사병에는 대응하지 못했습니다. 솔직히 그냥 무시하고 몽골 인물들이 늙어 죽게 냅두고 결혼해서 자식 보게만 안 만들면 딱인 것 같습니다.
천천히 하는 것과 최대한 투자해서 빠르게 하더라도 시기도 크게 차이가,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내각, 장군, 해군의 임명이 가능하다면 임명해두는 것도 좋습니다. 이벤트로 죽을 확률이 노-, 늘거든요. 이제 독립 방법과 진행에 대해 알아봅시다. 독립 방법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홍건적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기와 또 하나는 독립전쟁을 하여 직접 독립하는 것입니다. 독립루트 공통으로 쌍성총관부 이벤트를 무조건 하시는 게 좋고요. 그 이후 시간이 지나면은 핵심 지역을 주는 이벤트가 뜨기 때문에 요걸 기다리고 진행하실지는 선택에 맡기시면 되겠습니다. 쌍성총관부 빨리 끝내기. 병력은 미리 위로 빼둔 상태, 바로 정규군 화주로 달리기. 징집은 디버프 생각해서 일부만 합니다. 가다보면 쌍성총관부 병력 삭제. 징집병 일부는 양암으로 달린다. 나머지는 모두 화주로 이동. 어차피 흑사병에 죽을 애들 총공격시킨다. 세 달이 되기 전에 쌍성총관부 점령 완료! 홍건적의 난 이벤트를 기다리는 경우, 홍건적의 난으로 독립하는 것은 먼저 몽골의 통치 이벤트에서 첫 번째 선택지를 고르신 다음, 홍건적의 난은 천삼백오십일 년에서 천삼백오십이 년쯤 터지긴 하는데 전쟁 중이라면은 더 늦게 터지거나 합니다. 전쟁이 끝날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또다시 기다리다 보면 영향력 쇠퇴 이벤트가 뜹니다. 선택해 주시고 또 기다리십시다. 그럼 몽골로부터의 해방이 뜨며 완전한 독립이 됩니다. 독립전쟁으로 독립하기. 독립의 아군을 만들기 위해 대월의 우호도를 올려줍니다. 영상에서는 티베트 우호도를 올렸는데 올리지 마세요. 시간에 안 맞더군요. 그리고 대원 외교에서 독립운동을 신설해주세요. 티베트 우호도를 안 올렸다면 선양은 바로 독립운동에 영입이 가능합니다. 이 창에서는 독립운동 초대 버튼이 자주 고장납니다. 겨울에 쌍성총관부 이벤트가 뜨면 사월까지 추워서 점령하러 이동이 불가능합니다. 대기하면서 군대나 뽑아서 모아둡시다.
독립운동 초대 버튼이 고장나 있으니 직접 가서 초대를 해줍시다. 이제 대월도 독립운동에 합류했습니다. 독립전쟁을 하기에는 충분한 전력이니 외교관이 생기면 바로 독립쟁취 명분으로 전쟁을 합시다. 정규군을 미리 국경에 대기시켜놓고 외교관이 모이자마자 전쟁을 겁니다. 고려가 원나라 전쟁 시 소집되는 국가라 그런지 공동참전국이라고 안정도 이십을 요구합니다. 적이 많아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종속국 대부분 버그 때문에 안 옵니다. 징집병은 모두 뽑아주세요. 빠르게 나라 하나씩 먹어줍시다. 탐라를 먹기 위해 해상군도 징집합니다. 점령이 끝나면 개별적 평화협정으로 땅을 먹어줍시다. 그리고 반복합니다. 부대 한쪽을 적게 나눴다가 사고가 났네요. 병력수는 반반으로 나눠줍시다.
진행 순서나 방향은 꼭 제가 한 것처럼 할 필요는 없습니다. 상황에 맞춰서 진행해주세요. 여러분이 정보를 모르는 거지 실력은 저보다 뛰어날지도 모릅니다. 한반도 북부 산악은 겨울이 오면 얼어붙어 부대가 이동하지 못합니다. 탐라로 가는 해상군은 보급행동을 활성화해주세요. 탐라까지는 바다가 한 칸이기 때문에 그 사이에 해상군을 두면 탐라로 식량 보급이 유지됩니다. 점령이 모두 되면 탐라도 먹으면 끝입니다. 중간에 억까를 당하지 않는다면 지금 보시는 것보다 더 많은 땅을 먹고 몽골로부터 해방보다 빠르게 독립이 가능합니다. 중간에 북부 탈환 이벤트로 한반도 핵심도 획득했습니다. 이상입니다. 구독과 추천 부탁드려요.